그 이유는 뭐냐면 이걸 꽂아 놓는 이유가 이제 모든 어프로치나 숏아이언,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 7번 아이언 이하는 거의 다 어프로치의 연장선상이다.
아, 7번 이하는?
예, 이렇게 봐도 무방하세요. 웨지만 그런 게 아니라. 그래서 이 스윙 궤도가 이게 연대로 빠지면은 불리합니다. 거꾸로. 왜냐면 일로 빠지는 거는 내가 거리를 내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거리가 아니고 이 방향성 위주로 칠 때는 그대로 치는 게 좋으세요. 이렇게.
네.
예, 요런 스윙 궤도를 그리면 나도 모르게 U자를 그리게 되거든요. 이렇게. 지금 U자가 그려지죠. 이 U자가 그려져야 돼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거 연대로 빼버리면 U자가 형성이 안 되고 뭔가 이렇게 으자?
어,
으 같은 게 이렇게 형성이 되거든요. 이렇게. 으자가. 그러면 거리는 나지만 방향성이 흐트러지거든요.
그럼 완전 이거 어프로치로 풀스윙 할 때는 또 그 유자가
네. 예, 항상 이제 중요한 게 이 고대로 올라가서 고대로 내려와서 이 궤도를 그려야 된다는 건데, 대부분의 분들이 아마 이게 닿을 거예요. 고대 스윙을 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대로 올라갔다가 그대로 가서 그대로 가는 거죠. 지금 보시면 뭔가 이렇게 열렸다가 다시 닫혔다 이런 게 없죠. 그대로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이렇게 안 닿을 것 같은데 막상 해보면 많이 닿으세요. 예. 이렇게 해서 똑바로 가죠. 계속해서. 네. 디보트도 일정하게 파이고. 그래서 이제 선수들 같은 경우는 좀 약간 과장되게 뭐 이렇게 이 앞까지도 세워놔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되면 좀 이렇게 닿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네, 이렇게. 예, 요렇게 이제 맞춰주시는 게 좋으세요. 다시 한번 이제 보여드리면 그대로 올라와서 그대로 닿아서 뭔가 조금이라도 이게 닿으면 안 돼요. 그래서 그대로 올라가서 그대로 내려온다. 항상 적정하게 요 정도만. 예. 거의 이게 뿌리를 다 파지 않고 어느 정도 잎사귀만 뿌리 직전까지만 파나가는 요런 상태가 되면 좋습니다. 이렇게. 네. 그러면 요렇게 한번 쳐보세요. 이렇게. 그래서 그대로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려오고, 그대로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려오고, 노 코킹으로 그대로 쳐. 이렇게 20, 30m까지는 손목을 안 써야 이게 정확하게 이렇게 나가요. 20, 30m까지는. 그런데 30m 같은 경우는 여기를 이 수평을 갖다가 올라가서 교차가 되잖아요. 요까지가 30이에요. 근데 40이 넘어가는 순간 손목이 쓰이고 있죠. 지금 살짝 살짝. 예, 궤도가 이렇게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살짝 올라가면서 여기서 교차되면서 살짝 열리잖아요. 요게 나와야 돼요. 40m부터는.
네, 이렇게 이해 가셨죠? 예, 그래서 회원님 같은 경우는 이제 10, 20, 30은 그린 주변에서 했잖아요. 근데 노코킹으로 이렇게 하는 걸 쳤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40m부터는 코킹이 들어가야 돼요. 코킹이 들어가는데 이게 닿지 않도록, 예, 이게 닿지 않는 느낌으로 그대로 코킹을 해주는 거예요. 코킹을 그냥 이렇게 뒤로 빼지 말고, 그래서 그런 걸 한번 연습해 보시면, 예, 이렇게 가게. 예, 다시 한번 이해 가셨죠? 코킹이 조금 들어가시는 게 좋으시겠어요? 살짝 코킹 했다가 치고, 코킹을 이만큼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 수평선에서 약간 40m부터는 살짝 살짝 올라가잖아요. 30m까지는 노콕으로 가는데 40m 가는 순간 코킹이 되고, 아울러서 볼의 위치는 보통 어프로치 하면 약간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가죠.
네.
40m부터는 볼 위치부터 가운데로 와야 돼요. 볼 위치는 가운데로 오고 코킹을 써주고,
헤드는 열지 않고 그냥 그대로?
아주 미세하게 열려요. 코킹을 안 하는 건 아닌데 살짝 갔다 와요. 40m부터는 공은 가운데로 온다. 자, 30m 이내에는 우리가 일반적인 칩샷 같은 경우는 약간 중앙보다 약간 오른쪽으로 오는 성향이 있잖아요. 40m가 되는 순간 코킹도 되고 살짝 되고, 아울러서 볼도 중앙으로 오고, 예, 이렇게 그게 다른 겁니다.
네.
여기서 체중이 계속 왼쪽에 실려 있어야 좋은 궤도로 들어가서 볼이 이렇게 강하게 맞으면서 가거든요. 다시 한번, 체중이 기본적으로 왼쪽에 완전히 100% 실려 있는 상태에서 볼을 쳐야 돼요. 이렇게 칠 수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해 가셨죠? 예. 체중이 왼쪽에 실려야 이런 강한 볼을 칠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보시면 체중이 왼쪽에 둔 상태에서 여기서 이렇게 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나가야 되거든요. 코킹이 살짝 되고, 이때 체중이 여전히 계속 왼쪽에 머물러 있고 그 상태에서 바로 쳐줘야 되거든요. 갔다가 올 시간이 없어요. 채가 짧고 시간이 짧기 때문에. 이해 가셨죠? 예. 다시 한번 보시면 갔다 왔다 할 시간이 없이 그냥 바로 쳐요. 이렇게, 예, 쳐보실게요. 체중이 잠시도 넘어오면 안 돼요. 계속 왼쪽에 이렇게 뭔가 이게 걸기적거리면은 갈 수가 없잖아요. 이게 계속 실어 놓고, 이 실어 놓은 상태에서 볼을 이렇게 쳐보는 거예요. 1도 움직이지 말고 이렇게 피칭인데 왼쪽에 실어 놓는 순간부터 굉장히 강하게 맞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100m 전후에서는 물론 오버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이 짧게 치는 미스가 있거든요. 그게 원인이 오른쪽으로 조금이라도 와서 그래요. 오지 말고 끝까지 유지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쳐야 됩니다. 이렇게 예, 온 상태에서 예, 이렇게 계속 이렇게 있죠. 예, 여기서 뒤집어지는 이유가 팔로우 피니시까지 다 하려고 욕심을 내다 보니까 뒤집어지는 거거든요. 이거는 일반적인 샷은 그런데 우리가 지금 60m 이내에 이런 샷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치고 여기서 멈춰야 돼요. 이렇게. 이게 기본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살짝 올라가는 거는 프로들이 그냥 형식적으로 하는 거예요. 실제 내용은 이게 다거든요. 이렇게. 이게 다고 이렇게 하는 거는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멋이에요. 멋. 아, 멋이라고 표현을 해도 되나요? 예, 그렇게 해서 이걸 연결 동작을 하면 단지 그냥 이렇게 나오는 것 뿐이에요. 이렇게. 나중에 가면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처음에는 딱 그냥 내려치고 이게 어프로치에 다예요. 그렇다고 해서 안 가는 것도 아니고 다 갈 건 다 가거든요. 그래서 U자 스윙을 하기 전에 이 L자 스윙을 먼저 해요. 이렇게. 예, 이렇게. 요거 한번 해보실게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더워서 사람이 없을 정도네요. 와. 앞으로 이제 아열대 기후로 바뀔 것 같은데 걱정입니다. <laughs> 한국 골프장 여름에 개장 어렵고 겨울에도 개장이 어려우면 되게 수익성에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가다가는. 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네.